십육 절 말씀에 의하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마쳤다. 다윗이 사울에게 뭐라고 말했느냐? 어제 우리가 같이 살펴본 내용이죠. 다윗이 사울을 살려준 후에, 그 후에 다윗이 사울에게 절을 하고, 큰 절을 하고, 그리고 했던 이야기, 많은 이야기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두 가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기 처지에 대한 이야기, 두 번째는 자기와 사울 왕 사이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거라는 이야기. 자기 처지에 대한 이야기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십사 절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다윗이 사울에게 이렇게 말했죠. 이스라엘 왕이 누구를 따라 나왔으며 누구의 뒤를 쫓나이까? 죽은 개나 벼룩을 쫓음이니이다. 자기 처지를 뭐라고 얘기했느냐? 죽은 개와 같다. 벼룩과 같다. 왜 개도 죽은 개를 쫓습니까? 왜 벼룩을 쫓습니까? 라고 이야기하죠. 자기는 아무리 생각해도 쫓을 만한 사람이 아닌데 도대체 왜 쫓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죽은 개와 같다는 표현이 여기 말고 또 나옵니다. 어디 나오느냐? 후에 사무엘하에서 나오는데요. 사무엘하 구 장에 한번 가볼까요? 사무엘하 구 장. 바로 뒤에 있으니까요. 구 장 팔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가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하니라. 여러분, 이게 죽은 개 같은 나를 왕이 왜 돌보십니까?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거는 사뭇 다른 얘기인데요. 그런데 어쨌든 죽은 개 같은 나라고 하는 표현이 다윗도 했지만 훗날 누군가가 했습니다. 이게 누구냐? 므비보셋인데 므비보셋은 요나단의 아들이죠. 요나단의 아들은 다섯 살 되었을 때 아버지가 전쟁터에서 죽었습니다. 할아버지도 그 전쟁터에서 같이 죽었습니다. 그게 사무엘상 삼십일 장에서 나오죠. 그래서 사울이 죽으면서 그의 아들 셋이, 아들 셋이 같이 죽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죽은 사람의 목을 베어서 벳시안 성벽에다가 달아두었죠. 여러분, 그때 사울이 죽었을 때, 그리고 요나단이 죽었을 때 다섯 살밖에 안 된 므비보셋을 유모가 혹시라도 죽을까봐 들쳐업고 뛰다가 그냥 애를 놓쳤어요. 그러니까 애가 등에서 가다가 땅바닥에 떨어져가지고 그때 다리가 고장나버렸어요. 평생을 이 아이가 절름발이로 살았다고요. 그 일이 있고 난 다음에 다윗이 왕이 되잖아요. 사울이 죽었으니까. 왕이 될 때 어떻게 죽었느냐? 아, 될 때 어떻게 왕이 되느냐? 왕은 두 차례에 걸쳐서 왕이 되잖아요. 그래서 다윗이 유다의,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전체 왕으로 등극하지 못하고 유다 지파의 왕으로 등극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열한 지파의 왕은 사울의 아들인 이스보셋이 왕이 되죠. 그래서 다윗은 그냥 유다 지파의 왕으로서 지내는 기간이 얼마나 되느냐? 칠 년 혹은 칠 년 육 개월. 성경에서 칠 년이라고 하기도 하고 칠 년 육 개월이라고 하기도 하니까 어쨌든 칠 년이라고 보고, 그렇게 유다 지파의 왕으로 있은 다음에 칠 년이 지난 다음에 이스보셋이 죽어요. 이스보셋이 죽으면서 이 열한 지파의 장로들이 다윗을 찾아와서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라고 하니까 드디어 다윗이 이스라엘 장로들, 열한 지파의 장로들이 왕으로 등극하기를 원하니까 그때서야 유다 지파의 왕에서 이스라엘 전체의 왕으로 등극하죠. 그렇게 왕으로 등극한 다음에, 즉 사울 왕이 죽은 지, 요나단이 죽은 지 칠 년이 지나고 왕으로 등극해 가지고서 뭘 하느냐? 왕으로 등극해서 거기에서 예루살렘 성을 빼앗고, 그리고 성, 이 성막에 있었던 법궤를 모셔오고 전쟁도 하고 나라가 완정돼요. 그러니까 몇 년이 더 흐른다고요. 약 십 년이라고 봐요. 그러면, 아, 삼 년이라고 봐요. 그러면 칠 년 후에 왕이 되고 삼 년이 지나니까 약 십 년이 지나죠. 사울이 죽은 지 십 년이 지나죠. 최소한. 그 후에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요나단과 자기가 했던 언약이 생각난 거예요. 그 언약이 뭐예요? 내가 죽거든. 요나단이 얘기했어요. 훗날에라도, 지금은 내가 안 죽었으니까 지금 나를 죽이지 말아달라. 두 번째, 내가 죽거든 훗날 내 가족을 살려달라. 요나단이 얘기했어요. 그걸 다윗이 기억하고 가만히 보니까 이제는 전체 왕도 되고 국가가 안정됐어요. 안정되고 나니까 그때 드는 생각이 뭐냐? 요나단과 했던 언약이 생각나잖아요. 그래서 물어보잖아요. 사울의 집에 남은 자가 있느냐?
므비보셋이라고 있습니다. 데려와라. 그러니까 므비보셋은 다윗 왕이 왔는데 절뚝절뚝거리면서 오는 거예요. 왔는데 내가 너를 평생 너희 아버지랑 연약한 게 있으니까 너를 내가 너를 내 같은 식탁에서 먹게 하리라 얘기했더니 그때 했던 얘기가 뭐냐? 어떻게 죽은 개와 같은 나를 돌보십니까? 이게 므비보셋 얘기예요. 다윗이 말했던 개와 같은 나를 왜 쫓으십니까? 와, 므비보셋이 말했던 죽은 개와 같은 나를 어찌하여 돌보십니까? 라고 하는 단, 말은 같은 말인데 다른 말이에요. 다윗은요, 나는 죽은 개와 같은데 왜 쫓습니까? 하잖아요. 나를 왜 죽이려고 합니까? 다윗은요, 살려주고 은혜를 베풀어 주니까 죽은 나와 나, 이 개와 같은 나를 왜 돌보십니까? 같은 말 했는데 완전히 다른 얘기예요. 다윗은 처지가 어떤 처지냐? 죽은 개예요. 벼룩이에요. 여러분, 죽은 개는 그거는 땅에 묻거나 먹어버리거나 둘 중에 하나죠. 벼룩은요, 여러분, 벼룩을 살려줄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벼룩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벼룩은 오래 살지도 못해요. 다만 벼룩은 너무나도 괴롭히죠, 사람을. 그러니까 죽이려고 하죠. 그러나 벼룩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오래 가질 못해요. 가만히 놔둬도 얼마 지나면 그냥 죽어요. 갑자기 생각나는데 여러분, 하루살이가 그날 저녁에 서로 헤어지면서 내일 보자 그런다 그러잖아요. 하루살이가 헤어지면서 내일 보자 그러면 내일 봐요? 그 인생이라는 게 하루살이는 하루면 끝나는 거예요. 벼룩도 마찬가지예요. 아무것도 아니죠. 그런데 어찌하여 죽은 개나 벼룩 같은 나를 쫓으십니까? 이게 자기 처지를 얘기한 거예요. 그 얘기한 거죠. 두 번째, 하나님께서 당신과 내 사이를 판단하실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실 겁니다. 여러분, 십이 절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어떻게 판단하시고 어떻게 행하시는가? 십이 절에 말했습니다. 십이 절, 여호와께서는 나와 왕 사이를 판단하사. 하나님이 당신과 내 사이를 판단하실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시느냐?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시려니와 내 손으로는 왕을 해하지 않겠나이다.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판단하신 다음에 하나님께서 왕에게 보복하실 겁니다. 하나님이 보복하실 겁니다. 내 손으로는 해하지 않겠습니다.
이게 다윗의 신앙이라 그랬잖아요. 다윗의 신앙은요, 내 손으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실 거다. 굉장히 중요한 신앙이에요. 하나님께서 하실 거다. 십오 절도 그랬어요. 십오 절 보시면 이렇게 말했죠. 그런즉 여호와께서 재판장이 되어 나와 왕 사이에 심판하사. 똑같아요. 심판하사 나의 사정을 살펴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나를 왕의 손에서 건지시기를 원하나이다. 이게 다윗의 신앙이라 그랬죠. 다윗은요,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 하나님의 손길을 기다리는 거, 이게 다윗의 신앙이죠. 여러분, 내가 할 필요가 없다 그랬잖아요. 보세요. 다윗이 지금 살려줬어요. 사울을 살려줬어요. 다윗의 인생에서 사울을 지금까지는 사울에게 당하기만 했어요. 사울이 던지면 피하고 찾으러 다니면 도망다니고 막 숨어있고 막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군사를 끌고 올라 그러면 거기를 빨리 도망치고, 지금까지 다윗은요, 사울 앞에서 단 한 번도 자기 힘을 발휘해 본 적이 없어요. 자기는 계속 도망만 다니고 피하기만 했는데 이날은 자기가 스스로 할 수 있었다고요. 그런데 스스로 할 수 있는 그날 안 했어요. 안 하고 뭐라 그랬냐? 하나님께서 당신과 내 사이를 판단하실 겁니다. 하나님 판단하실 겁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반드시 당신에게 보복하시려니와 나는 내 손으로 왕을 해야지 않겠습니까? 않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억울함을 풀어주실 겁니다. 다윗은요, 하나님께서 하실 거라고 믿었어요. 하나님이. 내가 안 해요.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셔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는 내가 하려고 하면 탈이 나요. 룻기를 봤잖아요. 룻기. 룻기에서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그건 제가 저기 부임 설교할 때, 저기 그 여기 청년 설교할 때 했던 얘기지만, 룻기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에 나오는 사람이 네 명 나와요. 엘리멜렉과 그의 부인 나오미와 그의 두 아들인 말론과 기룐, 네 명이 나오는데 이 네 명이 살던 데가 어디냐? 유다 땅 베들레헴이에요. 베들레헴이 어디입니까? 다윗의 고향입니다. 베들레헴이 어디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고향입니다. 즉 엘리멜렉은 어느 지파냐? 유다 지파예요. 유다 지파니까 어디 살아요? 베들레헴 살았죠. 그런데 베들레헴에 기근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엘리멜렉이 기근이 드니까 어떻게 했느냐? 이 기근에서 살아남아야 되니까 자기 가족들, 자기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땅으로 갔어요. 요단강을 건너서 모압 땅, 이방 땅으로 갔잖아요. 여러분, 이방 땅으로 간 게 왜 문제예요? 먹고 살라 그랬는데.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이 이방 땅을 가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께 묻지 않죠. 어떻게 했어요? 내가 내 힘으로 살아보려고, 내 힘으로 해보려고. 그래서 모압 땅으로 가죠. 모압 땅으로 갔는데 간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엘리멜렉이 죽어버려요. 먹고 살겠다고 갔는데 먹고 사는 것은 해결됐을지 몰라도 죽음이 찾아와요. 그리고 십 년쯤 되는 사이에 말론과 기룐이 모압 여자랑 결혼합니다. 모압 여자랑 결혼했는데 그 십 년쯤 됐을 때에 말론과 기룐이 다 죽어버렸어요. 아들들 둘 다 죽었다고요. 여러분, 기근을 피해서 풍년을 찾아가면 거기 풍년이 있느냐? 내가 뭔가를 해결하려고 그러면 해결이 되느냐? 여러분, 기근을 피해서 갔는데 뭐가 기다리고 있어요? 죽음이 기다리고 있어요. 세상에 남편 죽은 거야 그럴 수 있다고 쳐요. 엘리멜렉 죽은 거야 그럴 수 있다고 쳐요. 그런데 내 피 같은 내 심장, 내 가장 귀한 두 아들이 결혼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아서 죽어버렸다. 말이 돼요? 안 돼요. 내가 뭔가를 해결하려고 그래서 해결되지 않아요. 신앙인들은 내가 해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은혜 가운데 가는 거예요. 여러분, 출애굽 누가 시켰어요? 하나님이 시켰어요. 하나님이 하셨어요. 홍해 누가 갈랐어요? 하나님이 가르셨어요. 여리고성 누가 무너뜨리게 했어요? 하나님이 하셨어요. 여러분, 히스기야 왕이 병들었을 때 그 병을 누가 낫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하셨다고요. 당신은 죽습니다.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벽에다가 얼굴을 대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더니 이사야가 얘기해 줬잖아요. 당신은 이제 죽습니다. 하나님께서 죽는다고 내게 얘기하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러고 그 얘기하고 나서 성을 빠져나가는데, 그런데 성을 빠져나가기도 전에 히스기야가 벽에다 얼굴을 대고 기도하는데 이사야가 성을 빠져나가기 전에 갑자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잖아요. 다시 돌아가라. 그래서 돌아가요. 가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잖아요. 당신의 생명을 하나님께서 십오 년 연장시켜 주셨습니다. 여러분, 누가 하셨어요? 하나님이 하세요. 여러분, 세계 선교 누가 하셔요? 하나님이 하셔요.
나의 길을 누가 인도하셔요? 하나님이 인도하셔요. 하나님이 다 하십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여러분, 이게 다윗의 신앙이라고요. 이야기를 다 듣고 사울이 응답하잖아요. 십육 절 보실까요? 십육 절 보시면서 보시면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마침에 사울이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내 목소리냐고 소리를 높여 울었어요. 막 울어요. 울면서 뭐라 그러냐? 십칠 절부터 이야기합니다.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학대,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사울도 알아요. 다윗이 자기한테 선대한 걸 알아요. 자기가 다윗에게 학대한 걸 알아요. 알면서도 이러는 거예요. 알면서도. 왜요? 밉거든요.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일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지 못하니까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왕을 세우려고 그러는데 사울은 너는 왕이 될 수 없어. 자기 손으로 하나님의 뜻을 꺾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안 꺾여요. 절대로 꺾이지 않아요. 이삭 얘기를 했잖아요. 이삭이 육십 세가 되어서 아이를 가졌어요. 사십 세에 결혼하고 육십 세에 아이를 가지니까 이십 년 만에 아이를 가지는데 그 아이를 가졌을 때 그 아이가 뱃속에서 둘이 싸워요. 쌍태가 싸워요. 막 싸우는데 하나님이 애 낳기 전에 뭐라 그러시냐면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 그거를 이삭도 듣고 이삭의 아내 리브가도 들었어요. 자, 들었으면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는 건 하나님께서 정하신 거예요. 그거를 꺾을 수 없죠. 그런데 이삭은 끝까지, 이삭은 에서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이삭은 끝까지 에서를 야곱을 섬기지 못하게 하려고 운명을 바꿔보려고 하죠. 그래서 맨 마지막에 자기가 죽기 전에 너를 축복할게. 그래서 고기를 잡아와. 그럼 내가 축복해 줄게. 그렇게 하면은 축복이 다 이사, 에서한테 가요? 안 가요. 하나님의 뜻은 꺾지 못해요. 하나님의 정한 것을 누가 꺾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꺾으려고 하는 사람은 불행해요. 삶이 힘들어요.
사울도 똑같아요. 하나님의 뜻을 꺾어보려고 그러잖아요. 힘들어요. 안 돼요. 되지도 않아요. 그런데 동일하게 요나단은요. 요나단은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받아요. 똑같이 받아요. 요나단이 하나님의 뜻을 받으니까, 그러니까 평안해지는 거예요. 다윗과 언약을 맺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받는 사람과 하나님의 뜻을 꺾으려고 하는 사람은 삶에서 차이가 나요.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사람은요, 어떤 상황이 되어도 하나님께서 내게 가장 좋은 은혜를 주셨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떤 상황이 되어도 감사하고 하나님을 따라가고 그렇게 되죠. 사울은 그래서 불행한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꺾으려고 하니까. 알아요, 자기도. 내가 너를 학대한다는 걸 알아요. 아는데도 그러는 거예요. 그래 불행하죠. 자, 십팔 절 보세요. 내가 나 선대한 것을 오늘 나타냈나니 여호와께서 나를 네 손에 넘기셨으나 내가 나를 죽이지 아니하였도다 라고 얘기하죠. 똑같이 얘기하죠. 자, 이십 절 보세요. 자기 속마음을 이야기합니다. 보라, 나는 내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사울도 알아요. 네가 왕 될 거 안 돼요. 나는 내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이스라엘 나라가 내 손에 견고히 설 것을 아노니 그랬어요. 이게 사울의 마음이죠. 근데 이십일 절 보세요. 정확하게 이렇게 말했어요. 그런즉 너는 내 후손을 끊지 아니하며 내 아버지의 집에서 내 이름을 멸하지 아니할 것을 이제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라. 뭐라 그랬어요? 내 후손을 끊지 말아라. 내 후손 죽이지 말아달라. 누가 얘기했다고 이거? 요나단이 얘기한 적이 있어요. 요나단이 이미 얘기했어요. 두 가지 얘기했어요. 나 살아있는 동안에 나 죽이지 마. 두 번째, 나 죽어서도 내 후손을 후손에게 인자를 베풀어줘. 살려줘. 요나단이 이미 얘기한 거예요. 이십 장 십오 절에서 이미 얘기했어요. 그런데 사울도 똑같이 얘기해요. 이제 너는 내 손을 끊지 않고 내 이름을 내 아버지 집에서 멸하지 아니할 것을 내게 맹세해 달라. 이제서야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제서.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려고 해봐야 안 된다는 거 또 한 번 깨닫게 되죠. 아무리 해도 안 돼요. 하나님의 뜻은 꺾이지 않아요.
오늘 이 말씀을 듣고 보면 다윗의 신앙을 알 수 있죠. 하나님이 하실 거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시면요, 그러면 서두를 게 없어요. 천천히 가도 괜찮아요. 은혜 가운데 그냥 가면 괜찮아요. 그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갔었던 다윗처럼 우리도 끝까지 하나님 바라보면서 천천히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울이 얼마나 불행하냐? 왜 불행하냐? 이유는 딱 하나, 하나님의 뜻을 꺾고 내 뜻대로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내 뜻을 세워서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것은 아닌지 항상 내 삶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요나단이 왜 그렇게 평안하게 살 수 있으며 요나단이 다윗과 그렇게 언약, 맹세를 맺으며 살아갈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순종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이라는 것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뜻이 있으면 요나단처럼 하나님의 뜻을 받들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다윗은 어떤 상황이 되어도 내가 내 손으로 하는 것 대신 하나님께서 하시리라. 하나님께서 당신과 나 사이를 판단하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대신하여 당신에게 보복하시려니와 나는 내 손을 들어 당신을 해하지 않겠나이다 했던 믿음으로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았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때 이 말씀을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힘이 되기를 원하며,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말씀 듣기 위하여, 기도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나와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는 모든 기도 제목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시고 해야 되는 것들 기쁨으로 잘 감당하고 만나는 분들과 함께 웃고 행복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